누가복음 20장 27절부터 40절까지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활이 없다 주장하는 사두개인 중 어떤 이들이 와서
물어 가로되 선생님이여, 모세가 우리에게 써 주기를 사람의 형 만일 아내를 두고 자식이 없어 죽거든 그 동생이 그 아내를 취하여 형을 위하여 후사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그런데 칠형제가 있었는데 맏이 아내를 취하였다가 자식이 없이 죽고
그 둘째와 셋째가 저를 취하고
일곱이 다 그와 같이 자식이 없이 죽고
그 후에 여자도 죽었나이다.
일곱이 다 저를 아내로 취하였으니 부활 때에 그 중에 뉘 아내가 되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세상의 자녀들은 장가도 가고 시집도 가되
저 세상과 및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함을 얻기에 합당히 여김을 입은 자들은 장가가고 시집가는 일이 없으며
저희는 다시 죽을 수도 없나니 이는 천사와 동등이요 부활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임이니라.
죽은 자의 살아난다는 것은 모세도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글에 보였으되 주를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시라 칭하였나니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자의 하나님이시라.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살았느니라 하시니
서기관 중 어떤 이들이 말하되 선생이여 말씀이 옳으니이다 하니
저희는 아무것도 감히 더 물을 수 없음이더라.
아멘. 누가복음 20장 20절, 27절로 40절 말씀을 통하여 산자의 하나님이라는 제목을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부활이 없다 주장하는 사두개인들, 이 사두개인들은 사실 제사장 계열에 속한 사람들입니다. 유대인들 그 종교 지도자들이 여러 부류가 있는데 가장 이제 우리가 보통 대제사장이라고 말하는 그 부류의 사람들이 바로 이 사두개파 사람들이고요. 그리고 보통 말하는 이제 바리새인들, 그러니까 바리새인과 사두개파는 전혀 반대의 길을 걸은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단적으로 말하면 사두개인은 부활이 없다 하는 자들이고요. 바리새인들은 부활이 있다라는 자죠. 근데 부활이 있다 없다라는 이 문제는 그냥 내세가 있다 없다 이 문제만 적용되는 건 아니고요. 결국 부활이 없다 하는 자들은요, 유물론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세상의 것으로 끝이 난다는 거죠. 그러니 이 세상에 있을 동안에, 살아있을 동안에 우리 가질 것들 다 가지고 누릴 것 누려야 된다. 사실 그렇게 갈 수밖에 없는 것이 유물론자들의 생각입니다. 그러나 영원한 세상이 있고 그리고 다음 세상이 있다. 이것이 우리의 육체의 삶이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사람은 분명히 다른 삶을 살 수 있겠죠. 그런 면에서 오늘 이 사두개인들이 예수님께 부활을 믿지 않으면서도 다음 세상이 있다, 부활이 있다 이 사실을 믿지 않으면서도 부활에 관한 이야기를 가지고 예수님께 도전을 해옵니다. 이스라엘 율법에 보면 율법에는 대대 혼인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뭐냐면 여기 본문에 있는 것처럼 사실 이런 경우가 거의 없겠죠. 7형제가 있었는데 맏이 이제 결혼했다가 후사가 없이 아들이 없이 죽었다. 그래서 그 다음 동생에게, 그래서 또 그래서 죽었어요. 그 다음 동생에게. 그래서 일곱째까지 다 취하는 경우가 과연 있겠습니까? 아마 없을 거예요. 근데 이것을 사실도 아닌, 그리고 자신들이 그것을 믿지도 않으면서 예수님께 질문을 하는 겁니다. 자, 이처럼 7명의 아내를 다 똑같은 여인을 아내로 취했는데 나중에 부활 때는 누구의 아내가 되겠습니까? 라고 하는 것. 그러니까 율법에 나와 있는 내용이지만 그 율법에 나와 있는 내용을 가지고 부활을 믿지 않는 사두개인들이 예수님께 지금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을 하시느냐? 오늘 우리가 이 누가복음에는 나타나 있지 않지만 마태복음 22장 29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22장 29절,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고로 오해하였도다. 성경의 참뜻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 그 능력이 뭐겠습니까? 이 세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 부활이 있고 영원한 천국이 있고 그 천국으로 인도하실 하나님, 그리고 그 천국에 이르기까지 온 우리를 하여금 완성시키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능력도 너희가 알지 못했기에 결국 그들은 이 세상의 것이 전부인 줄 알고 살아가는 사람인 거예요. 사도 바울도 그런 이야기를 고린도전서 15장의 부활장의 이야기를 하죠. 만약에 부활이 없다면 우리 예수 믿는 자들, 부활을 믿고 영원한 천국을 소망하는 우리들은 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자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는 영원한 천국이 있고 그 영원한 세계를 향하여 우리가 오늘도 훈련하고 연습하고 참고 또 견디며 나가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 세상의 죽음으로 끝난다라고 하면 우리는 가장 비참하고 가장 안 된 사람들이죠. 불쌍한 사람인 겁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이 하는 이야기가 뭐죠? 우린 절대 그럴 수가 없다는 거죠. 왜요? 부활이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내용 속에 과연 부활에 대해서, 아니 그 부활의 신앙이 오늘 우리에게는 어떻게 다가와야 되는가, 우리가 그것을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하는 겁니다. 오늘 34절부터 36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세상의 자녀들은 장가도 가고 시집도 가되 저 세상과 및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함을 얻기에 합당히 여김을 입은 자들은 장가가고 시집가는 일이 없으며 저희는 다시 죽을 수도 없나니 이는 천사와 동등이요 부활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임이니라 말씀하십니다. 이 부활한 후에 영원한 천국에서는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의 이런 세상의 원리를 갖고 있지 않습니다. 뭐 가끔가다 그렇죠. 우리는 물론 이제 우리가 그런 영광된 기쁨의 세상에서 다시 만날 것을 기약하는 건 틀림없어요. 근데 여러분, 그것은 이 세상에 있는 그 원리, 기준, 가족의 범위, 이걸 훨씬 뛰어넘는 겁니다. 여러분, 이번에 우리가 코로나19로 인하여서 우리는 사실 성도들을 못 본 <laughs> 성도들, 벌써 한 달하고도 2월 마지막 주부터 못 보신 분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으면서 그 지금 이제 4월 둘째 주가 다 돼가지 않습니까? 그럼 벌써 한 달 반이 지났어요. 그 못 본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사실 그 마음속에 우리도 그렇고 그분들도 그렇고, 아, 정말 보고 싶다 우리 성도들, 이런 마음이 사실 있어요. 뭐 단순히 뭐 가까웠으니까 친하게 지냈으니까 이 정도를 넘어서는 그 무엇인가 분명히 있습니다. 단지 지금 코로나19로 조심하고 또 조심하고 뭐 그런 면들이 분명히 있을 것이고요. 이것이 어떻게 보면 천국 안에서, 천국에서의 그 우리 모두가 다 천사와 같이 그 하나님의 자녀와 같이 그런 지위에 있음을 다시 한번 나누는 그런 부분이라 생각을 합니다. 천국에는 이 세상의 혈연과 모든 것을 다 초월하게 됩니다. 그것을 바로 지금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이 세상의 질서와 형편을 밑그림으로 하여 저 하늘나라를 상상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왜 지금 이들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런 질문을 던지고 있느냐? 결국 하나님의 능력도 성경도 그들이 믿지 않으면서 바로 그들은 자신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도 모르면서 인간의 경험과 그 이해 범주 안에서 지금 해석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사실 이 말씀은 오늘 이 모든 신자들에게 똑같이 적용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 신자들 분명히 우리가 부활을 믿는다라고 합니다. 다 물어보면 다 고백을 합니다. 천국이 있으며 나도 그 땅 그곳에서 부활할 것이다 라고 다 고백을 합니다. 근데 실제로 우리의 삶을 보면 정말 부활을 믿고 있는 건가라는 그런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자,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이 이런 말씀을 37절 38절에 하십니다. 죽은 자의 살아난다는 것은 모세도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글에 보였으되 주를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시라 칭하였나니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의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에게는 모든 사람이 살았느니라 하시니. 아멘. 이것은 모세의 그 떨기나무에 관한 글이라는 것은 출애굽기를 가리키는 거고요. 출애굽기 보면 3장에 특히 하나님이 모세에게 나타나셔서 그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말씀하시는 내용, 그것이 이제 등장하고요. 모세가 이런 얘기를 하죠. 하나님이 이제 너를, 야, 너 가서 이집트 땅에 가서 내 백성을 끌어내라, 인도해라, 탈출시켜라 그런 겁니다. 그랬더니 제가 가서 누가 나를 보냈다고 할까요? 그 하나님의 이름이 뭐라고 할까요? 이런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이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다라는 이 표현을 쓰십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그들은 이미 이스라엘의 조상이지만 다 죽은 자들입니다. 근데 왜 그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는 이 말씀을 하셨을까요? 단순히 우리 조상들이 믿었던 하나님이다 그런 의미겠습니까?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자신의 조상들에게 간섭하시고 역사하시고 그리고 많은 일들을 베푸셨던 그 하나님, 자신의 조상들이 섬겼던 하나님이다, 믿었던 하나님이다 그런 의미가 아니라 여기 오늘 본문에 뭐라고 하냐면 바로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에요. 산 자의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에게는 모든 사람이 살았느니라 하시니라. 이 말씀이 뭐냐면 지금 아브라함이 내 앞에 살아있다라는 겁니다. 이삭도 살아있고 야곱도 살아있다. 천국에서 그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지금 다 살아서 존재하고 하나님 앞에 있다라는 겁니다.
신약성경에서 그것을 딱 보여주는 한 구절이 예수님의 말씀 비유 가운데 있죠. 우리가 죽은 나사로의 비유 가운데 있지요. 부자와 죽은 나사로. 나사로가 누구의 품에 있었다고 했습니까? 아브라함의 품에 라는 거지요. 그리고 아브라함이 직접 거기서 그 죽은 그 부자와 대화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단순히 비유라기보다는 그것이 바로 우리 천국의 그 모습을 지금 보여주는 거죠. 아브라함이 살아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성경은 우리에게 영원한 세상이 있으며 그리고 실제로 거기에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뿐만 아니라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지금 하나님 앞에 살아있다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확인해 볼 것은 우리 이 세상의 삶, 육신의 삶, 이것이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 앞에 가서 서 있는다. 하나님 앞에 살아있는 존재가 된다라는 이야기겠죠. 그럼 과연 우리는 우리 신앙 속에 과연 그것을 오늘 우리의 삶, 지금의 삶 속에서 우리가 실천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거지요. 이 세상의 무신론자들, 무신론자들도 결국 따지고 보면 그들도 자신 나름대로의 신념을 가지고 뭔가 다른 어떤 신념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대신 근거는 없는 거죠. 우리는 근거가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가 가진 근거는 뭡니까? 성경이죠. 하나님 말씀인 성경인 거예요. 이 무신론자들은 결국 우리가 육신의 죽음으로 다 끝이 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죽음 이후에 물론 우리는 성경의 증거대로 우리는 갖고 있지만 그것을 우리가 다 어떻게 과학적으로 누구든지 증명해낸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무신론자들도 천국이 없다. 그걸 어떻게 증명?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마찬가지로 우리들도 사실 증명할 방법은 없죠, 과학적으로. 근데 우리는 그들이 가지는 그 전제, 천국이 없다라는 그 전제를 가지는 그 근거보다는 우리는 확실하게 근거를 가지죠. 누구예요? 성경. 하나님 말씀을 우리는 가지고 우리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들은 아예 근거가 없고요. 무신론자들. 그런데 문제는 그들은 죽음이 끝이다 라고 하지만 오늘 신자들 안에도 부활의 신앙에 대한 올바른 이해, 성경과 하나님의 능력을 제대로 알고 있느냐라고 우리가 확인해 본다면 너무나 그렇지 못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많은 신자들이 사는 모습을 보면 지극히 이세상적이라는 겁니다.
영원한 세계가 있고 그 세계를 지향하며 살아가는 신자의 모습이 아니라 마치 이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이 지적하시는 하나님은 산자의 하나님이시다라는 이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신자들은요, 이 세상의 것을 가지고 자랑할 것도 사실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이 세상의 형편이 못하다고 해서 주눅들거나 또 우리가 좌절할 필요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이 세상의 어떤 형편이라든 여러분이 잘 되든 못 되든, 물론 여러분이 능력이 있고 기회가 닿아서 뭐 잘 살 수 있고요. 또 그것이 안 돼서 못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그 속엔 분명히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시고자 하는 뜻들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브라함, 이삭, 야곱, 그들은 이 세상에서 나그네처럼 살았다라고 성경은 증거합니다. 물론 애굽에 내려갔을 때 많은 은금 보물을 얻었다, 이런 기록도 있지요. 모든 이 양과 또 염소, 가축대가 많았다, 이런 것도 있지요. 그렇지만 어떻게 보면 그들은 이 땅에서 나그네로 살아가고 있어요. 우리도 그런 삶을 사실 성경은 이야기를 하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자랑하는, 또 우리가 그냥 한번 뭐 잘 됐다는 것이 뭐, 야, 이번에 아파트가 <laughs> 당첨됐는데 그냥 순식간에 뭐 1억이 오르고 2억이 오르고 그랬다라는 이야기가, 그렇죠? 물론 기회가 닿아서 뭐 그러면 좋죠. 그렇지만 그것이 마치 이 세상의 전부인 사람과 똑같이 가는 것은 신자의 모습이 아닙니다. 우리가 좀 기억해야 돼요. 오늘 우리가 부활을 믿을진대 부활을 성경의 말씀 그대로 우리가 받고 그대로 살아가는 신자라면 적어도 우리는 이 세상에 집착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반대로 얘기하면 오늘 우리에게 펼쳐지는 모든 고난과 아픔조차도 하나님은 그것을 이용하셔서 마침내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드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그랬고 이삭이 그랬고 야곱이 그랬습니다. 요셉이 그랬고요. 욥이 그랬고 모든 믿음의 사람들, 다윗도 그랬고 하나님이 그들을 이 세상의 삶 속에서 훈련을 시키는 겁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쫓아가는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 서 있을 수 있는 사람으로 하나님 만드셔서 그곳으로 불러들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영원한 천국이고 면류관이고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지금 당장 있는 이 문제를 좀 해결해 주십시오. 여러분, 이것은 우리 신앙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이 고난주간을 맞이하여서 사실 이 고난 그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물론 아마 이 코로나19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막 너무 바쁘고 너무 잘 되는 사람은 분명히 있긴 있을 겁니다. 반대로. 그렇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힘들고 어려운 거예요. 사실 또 이런 때에 혼자만 또 잘 되고 있다라고 해서 사실 자랑하고 뻐길 만한 그런 상황이겠습니까? 이번에 그 미국에를 보니까 미국에는 그 유명한 연예인들, 오프라 윈프리 같은 사람은 123억, 우리나라 돈으로 환원하는 게 123억이에요. 그를 이제 그들이 그런 어떤 그 아주 유명한 연예인들이 세운 자선 단체가 있더라고요. 거기다가 이렇게 기부해가지고 거기 보니까 보통 웬만한 사람들은 다 12억 3천 정도. 근데 이 오프라 윈프리는 123억을 기부하고, 물론 워낙 돈이 많으니까 그러겠죠. 그래도 그게 쉽지 않은 부분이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이 있다고 해서 다 내놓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이번에 사실 코로나19로 참 다 어렵죠. 다 어렵습니다. 뭐 저희 교회라고 뭐 갑자기 뭐 이런 게 더 <laughs> 많이 되겠습니까? 그런 것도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씩 조금씩 해서 한 여러 명들을 함께 도우려고 교단에서도 요구를 했지만 또 따로, 왜냐하면 저희가 늘 돕고 있는 교회가 있지 않습니까? 특히 국내에 있는 교회들에게 마치 이번 달은 보너스처럼 <laughs> 배로 다 이렇게 가득 이렇게 어제 이렇게 보내드렸어요. 갑자기 깜짝 놀랐겠죠. 이게 왜? 그래서 제가 문자를 넣었습니다. 혹시 이번 달에 잘못 보내 중복 보낸 거라고 착각하지 마시고 <laughs> 코로나19로 참 힘들 터인데 좀 잘 쓰셨으면 좋겠다고 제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어요. 깜짝 놀라죠. 왜냐면 지금 교회가 어느 교회든 다 어렵지, 이런 기회라고 더 잘 되는 교회가 어디 있겠어요? 한 교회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우리가 그걸 나누는 것이 결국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람이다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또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왜요? 우리는 이 세상의 전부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세상이 전부라면 더 아둥바둥 모으고 더 이 세상에서 더 잘 살려고 애를 써야겠지요. 그렇지만 이 세상이 끝이 아니고 우리는 산자의 하나님, 지금 하나님 앞에서 모두가 살아있다라는 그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있기에 오늘 우리는 분명히 이 세상을 초월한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 다시 한번 기억하며 오늘 우리가 산자의 하나님, 우리가 부활의 신앙, 그 진정한 부활의 신앙을 가진 사람으로서 이 세상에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를 다시 한번 다짐하고 확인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과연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사는지 아니면 마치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걸고 살아가는 사람인지 우리 스스로도 우리가 자신의 정체성을 가지고 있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단지 우리가 이 세상은 내 맘대로 누릴 것 다 누리고 살다가 마지막에 천국을 갈 수 있으면 참 좋겠다. 마치 천국행 티켓 하나 붙들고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은 아닌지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의 모습을 돌이켜보게 하시고 우리가 이 세상에 전부 모든 삶의 끝이 아니라 반드시 영원한 천국이 있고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히 오늘 아브라함도 이삭도 야곱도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오늘 하나님 앞에 살아있음을 우리가 고백해 하시고 그것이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올바로 부활의 신앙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네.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